소식이 전해진 지 얼마 되지 않아 사랑의 콜센터 시즌3가 방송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기대와 설렘에 한껏 부풀어 올랐다. TV조선에서 진행한 이 프로그램은 그동안 탑6 멤버들의 활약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고 뽕숭아 학당과 함께 최고의 인기를 누렸었다. 하지만 최근 TV조선과 탑6 멤버들의 전속 계약이 해지되면서 프로그램 녹화가 중단되어 많은 팬들이 실망을 감추지 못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특히 영탁의 재계약 여부는 시즌3의 성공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소로 부상하며 팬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하고 있다. 최근 한 측근의 말에 따르면 TV조선은 사랑의 콜센터 시즌3의 성공을 위해 영탁의 출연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으며 이를 위해 그에게 무려 20억 원이라는 거액의 투자를 제안했다고 한다. 이는 이전 시즌에서 그의 탁월한 활약을 눈여겨본 TV조선이 영탁의 팬덤과 그의 인기 그리고 그의 음악적 재능을 통해 프로그램의 성공을 보장받으려는 의도로 보인다. 이미 탑6 멤버 중에서도 영탁은 두터운 팬층과 폭넓은 지지를 받으며 그 인기를 견고히 다져왔다. 그러한 그가 이번 시즌에 출연할 경우 사랑의 콜센터는 큰 흥행을 보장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이다. 그러나 TV조선의 간절한 바람에도 불구하고 영탁의 결정은 쉽사리 예측하기 어렵다. 그의 소속사는 현재 영탁가 콘서트 준비와 새 앨범 작업 등으로 인해 매우 바쁜 상황이라 다시 예능 프로그램에 합류하기가 쉽지 않다는 입장을 밝혔다. 이와 함께 영탁 본인도 단독 출연보다는 탑6 멤버들과 함께 다시 뭉치기를 원한다는 뜻을 전했다. 이는 그가 혼자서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보다는 함께했던 멤버들과의 팀워크를 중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더 큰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담은 결정이다. 그의 이러한 자세는 팬들과 대중들에게도 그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을 보여주어 큰 호응을 얻고 있다. 그의 팀워크에 대한 열망은 이미 오래전부터 알려진 사실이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데뷔한 탑6는 서로의 끈끈한 우정을 바탕으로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왔다. 특히 영탁은 탑6 멤버들과의 관계를 매우 소중히 여기며 그들과 함께 무대에 서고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그의 단독 출연보다는 멤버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 복귀를 더 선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TV조선이 영탁에게 20억 원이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했지만 그의 결심이 금전적인 조건만으로 결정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인다.
이미 업계에서는 영탁가 국내에서 굳건한 위치를 확립하고 있으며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보다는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라는 견해가 지배적이다. 실제로 그의 소속사 역시 이러한 그의 의지와 가치를 고려해 재계약 여부를 신중하게 검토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러한 배경에서 팬들은 그의 결정을 존중하며 지지하고 있다. 영탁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우리는 그를 응원할 것이다 라는 팬들의 반응이 대표적이다. 그가 TV조선과의 재계약을 통해 프로그램에 복귀하든 아니면 음악 활동에 집중하기로 결정하든 간에 팬들은 그의 음악적 성장을 지켜보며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는 영탁가 팬들에게 끊임없이 진정성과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그들과의 소통을 무엇보다 중요시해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특히 그의 공식 유튜브 채널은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창구로 자리잡았다. 영탁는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이어가며 그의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앞으로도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줄 예정이며 이를 통해 뉴미디어 시대에 맞는 새로운 방식의 소통을 이어갈 계획이다. 팬들은 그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그의 음악과 일상을 더욱 가까이에서 접할 수 있다는 사실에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 TV조선이 제시한 20억 원이라는 조건은 매우 파격적일 수 있지만 영탁는 단순히 금전적인 조건보다는 자신의 음악 활동과 팬들과의 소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티스트로 알려져 있다. 그는 이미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혔으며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통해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보다는 자신의 음악적 성장을 더 중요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러한 그의 결정은 그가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진정한 음악가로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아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영탁의 소속사 역시 TV조선으로부터 사랑의 콜센터 시즌3 출연 요청을 받은 사실을 확인했다. 하지만 그들은 현재 영탁가 콘서트 준비와 새 앨범 작업 등으로 매우 바쁜 상황이라 다시 예능 프로그램에 합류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다. 그와 동시에 영탁는 이번에도 혼자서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보다는 탑6 멤버들과 함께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고 전했다. 그의 이러한 소망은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는 팀워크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더 큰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고자 하며 함께했던 멤버들과의 추억과 관계를 중요시하고 있다. 그러나 탑6 멤버들이 모두 TV조선과 전속 계약을 해지한 상태에서 그들이 다시 함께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TV조선은 영탁뿐만 아니라 탑6의 다른 멤버들과도 재계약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것이 성사될지는 불확실하다. 이에 따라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영탁의 결정에 대한 팬들의 관심이 날로 커지고 있다. 그는 이번에도 팀으로 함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을 깊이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팬들 사이에서는 영탁의 복귀 여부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지만 그들은 그의 선택을 존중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어떤 결정을 하든지 그의 음악적 성장과 꿈을 응원할 것이라며 변함없는 지지를 표하고 있다. 현재 영탁은 콘서트와 앨범 준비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더욱 강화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그의 음악 활동이 본격화됨에 따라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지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영탁의 결정이 TV 조선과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사랑의 콜센터 시즌3의 성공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는 아직 알 수 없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의 음악적 여정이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그의 진솔한 마음과 노력은 팬들에게 변함없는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 것이라는 점이다.